네, 지금부터 코크볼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코크볼은 햄스트링을 풀 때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 가능한데요. 우선 햄스트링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 햄스트링 안에다가 두시고요. 양손은 여기 이렇게 두시고 왼발을 밟고 오른발을 뻗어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합니다. 횟수는 십 회에서 십이 회 정도로 가져가시는데 같은 부위만 하는 게 아니라 조금 조금씩 자리를 옮기면서 아픈 부위가 있다면은 풀어주도록 합니다. 오케이. 반대편도 한번 풀어볼 건데요. 마찬가지로 아래에다 두시고 양손 뒤에다 두시고 발로 밟고 위아래로 왔다 갔다. 마찬가지로 같은 부위만 하시는 게 아니라 자리를 조금 조금씩 옮기시면서 여러 방향으로 햄스트링을 풀어주실 수 있도록 합니다. 아홉, 열 개. 자, 햄스트링 푸셨다면은 이번에는 엉덩이 한번 풀어보실 건데요. 엉덩이는 여기 이쪽에 대시고 팔꿈치는 대고요. 몸통은 살짝 돌리셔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특히 이 엉덩이 같은 경우에는 오래 앉아 있으시면은 엉덩이가 짓눌리면서 엉덩이 기능이 많이 떨어지시게 되는데, 엉덩이가 기능이 안 좋아지게 되면은 이 차적으로 허리에 대한 통증이 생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볼로 운동하시기 직전에 엉덩이를 이렇게 꼭 풀어주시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보셨다면 이번엔 반대편. 특히 이 허리랑 가까운 엉덩이 쪽을 집중적으로 풀어 주시면 됩니다.
자, 어, 크게 햄스트링이랑 엉덩이 한번 풀어보셨는데요. 그 다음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코크볼로 배를 한번 풀어보시도록 할 겁니다. 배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엎드려 주시고, 자, 배꼽과 명치 사이에다가 공을 이렇게 대신 후에 팔꿈치는 이렇게 대시고요. 골반을 좌우로 흔들어 주시면서 복부에 있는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실 수 있도록 합니다. 이 복부 근육 같은 경우에는 이 근육들이 일을 잘 하지 않으면은 또 허리를 받쳐주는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이 대부분이 이 복부 근육, 복직근과 복횡근들이 타이트해져 있어서 기능을 잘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허리가 안 좋으신 분이라면은 운동 전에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해주시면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음, 복부를 이렇게 풀어주면은 장이 마사지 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객분들한테 이렇게 풀어보라고 하니까는 이게 예상외로 변비에도 효과가 되게 좋다라는 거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풀어주시고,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절대 갈비뼈는 올리시면 안 됩니다. 갈비뼈는 되게 약한 근육이기 때문에 이 볼 위에다가 갈비뼈를 얹어 버리시면은 금이 가거나 통증이 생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좌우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면서 복부의 근육을 풀어줍니다. 자, 풀어주셨다면은 지금부터는 되게 중요한 가슴 근육을 한번 풀어보실 건데요. 이제 일상생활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팔이 앞으로 가 있다 보니까는 가슴 근육이 타이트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가슴 근육이 타이트해지면은 어깨가 앞으로 이동하면서 이제 굽은 등이 되거나 아니면 목이 더 나오기 쉽게 되는 체형으로 변하는데요. 자, 굽은 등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가슴 쪽에 볼을 이렇게 대시고요. 손바닥은 그냥 편안하게 땅에다 얹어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혹시 왔다 갔다 하시다가 아프신 부위가 있다면은 바로 멈추시고요. 팔을 지면에 대신 채로 천천히 쓸면서 내렸다가 쓸면서 올리셨다가 쓸면서 내렸다가 쓸면서 올리셨다가 이 동작을 오 회에서 십 회 정도 해줍니다. 하실 때 호흡은 참지 마시고 계속 진행을 해주시고요. 자, 반대편도 해보실 텐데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부위에다가 대시고 손바닥은 이렇게 대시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면서 가슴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특히 어디를 많이 풀어주셔야 되냐면은 겨드랑이 쪽, 겨드랑이 쪽에 달려있는 소흉근이라는 근육이 있는데 뭐 쉽게 말하면 겨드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겨드랑이를 이렇게 쭉쭉쭉 풀어줍니다. 마찬가지로 아픈 부위 혹시 나타나셨다면은 손바닥 땅에 대신 채로 이렇게 쓸면서 왔다 갔다 하시면은 내 몸이 굳이 움직이지 않아도 마사지가 되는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 자, 가슴 근육 푸셨다면은 이번에는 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이 정말 목 쪽에 풀 때 많이 시원한데요. 어, 이렇게 베개처럼 베어주신 후에 머리를 코크볼 이렇게 눌러주신 채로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여기서 왔다 갔다 하시다가 혹시 아픈 부위가 나타나셨다면은 그쪽 부위를 집중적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부드럽게 풀어주시는 거죠. 보통 이제 휴대폰이나 사무 업무를 많이 보시게 되면은 목 뒷부분이 뻐근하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 운동하시기 전에 이렇게 꼭 풀어주시고 하시게 되면은 시야도 맑아지고 목이 굉장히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보너스인데요. 얘를 머리 쪽, 그러니까 두피 아래쪽에다가 대시고 이런 식으로 머리카락 쪽에 있는 부분도 풀어줍니다. 여기는 이제 두피 근막인데요.
두피를 싸고 있는 근육이 부드럽게 풀어지기만 해도 목과 승모근의 근육이 부드러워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피에 있는 이런 근막들도 왔다 갔다 하시면은 이제 두피 마사지를 받는 느낌을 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풀어 줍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